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동대문에 왔습니다. 정장에 있어서 부자재 굉장히 중요한데 얼마큼 좋은 걸 쓰는가에 따라서 정장의 퀄리티가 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도매처를 제가 직접 가서 부자재는 어떤 것들이 있고 뭐 금액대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추하는 곳에 왔고요. 전문가님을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정장에 들어간 단추 종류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솥불도 있고요, 폴리도 있고요, 메탈도 있고요, 너트도 있고 자개도 있고 보석 단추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네. 그러면 저희가 정장에서 쓰는 단추들이 보통 이제 뭐 섣불이나 일반 단추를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종류별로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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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제 솥불이 있고요. 제일 기본적인 건 검정부터 칼라가 이렇게 있어요.
음,
요거는 이제 봉 소재가 있고요. 요거는 시트 단추고 유레알 단추라는 종이 단추가 있고요. 자개도 있고요.
그러면은 가장 많이 쓰는 단추 한 세 가지만 뽑는다고 하면 요거 한 세 가지만?
솥불, 그다음에 이미테이션, 시트.
네.
이게 제일 많이 대중들이 제일 많이 쓰시는 소재니까요.
아, 이게 섣불이라는 게 일반인들이 봤을 때 뭔지 잘 모르거든요.
네.
이 섣불이라는 게 뭔가요?
물소의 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통 모양으로 된 거를 잘라서 가공해서 만드는 소재예요.
네네. 아, 네.
봉 소재는 폴리에스터라고 기둥을 만들어서 동그랗게 잘라서 합성해서 만든 거고, 얘는 저희가 흔히 아는 피브이씨로 해서 시트 단추라고도 해요.
음, 그러면은 이 섣불 단추랑 이미테이션 단추, 그다음 플라스틱 이 단추랑 구별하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솥불은 일단 자연 그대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무늬가 일정하진 않고요.
네. 네.
봉 소재는 아무래도 합성해서 만든 거여서 무늬가 일정해요. 뒷면을 보신다 그러면 뒤에도 약간의 결이 있는 게 솥불은 보여요. 근데 폴리는 매끄러워요.
음. 그리고 이미테이션도 봤을 땐 섣불처럼 보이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났을 때 섣불이랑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네. 음, 솥불은 자라요. 뿔이 자라기 때문에 숨을 쉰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숨을 안 쉰다고 보시면 되죠.
어. <laughs>
네.
어, 섣불이 자라면 모양이 좀 약간 변할 수도 있나요?
어, 약간의 일그러짐도 있어요.
이 섣불 단추도 종류가 좀 있지 않나요?
종류가 크게 보면 검정색 있고요, 다크 브라운 있고요, 베이지 이렇게 구분하실 수 있는데, 얘네들은 가격 차이가 편차가 많이 심해요.
네. 예, 다크 브라운.
윗부분이 베이지 쪽이라고 밝은 쪽이 나오고, 중간 부분이 다크 브라운이고 밑부분이 검정으로 보시면 돼요.
네. 네.
밑둥이 더 길기 때문에 그 양이 더 많기 때문에 이제 검정은 대량을 나올 수 있는 거죠.
음. 그럼 면적 자체가 밝은 색일수록 좁다 보니까 아.
예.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요거는 이름이 옥스라고 이름을 붙이는데요.
네네.
옥스는 편차 차이가 심해서 똑같은 베이지라도 칼라가 일정하게 나오진 않아요.
음, 음,
요건 카우라는 소재예요. 요 카우도 편차 차이가 심하세요. 이렇게 밝은 거 있고 어두운 거 있고 이제 이렇게 편차 차이가 심하세요.
음,
요런 건 소량으로 나와서 단가가 많이 비싸세요.
네. 그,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그 섣불단추 이제 손님들이 이런 걸 딱 받아보시고는 이런 뭐 이렇게 자국들 있죠.
네.
이런 거 막 흰 색깔 섞여 있는 것들, 이게 저희가 봤을 땐 자연스러운데 이런 게 없으면 좋겠다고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요거는 자연 그대로라서 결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카시라는데 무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쉽게 말하면 천연 소재이기 때문에 자연 그대로예요.
음, 네. 네.
근데 봉 소재 같은 경우는 일정해요.
아, 네. 음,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근데 섣불은 자연 그대로 해서 무늬가 자연스럽게 이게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 요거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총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정장 한 벌에 들어가는 금액 차이가 한 얼마나 정도 날까요?
네. 솥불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 원 선이시고요. 한 벌에 봉 소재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 원 선이고요.
아, 네. 음,
시트는 이천 원 안팎이에요. 전에는 이제 가격 차이가 많이 났어요.
네.
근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아요. 다만 이제 솥불에서 브라운하고 베이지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에요.
혹시 실례지만 몇 배 정도 차이가 나나요?
이 검정에 보시면 여섯 배라고 보셔야 돼요.
네네. <gasps> 여섯 배요?
네. 그리고 얘는 네 배예요.
네. 네 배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 사장님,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그, 이런 단추 말고 금장 단추, 은장 단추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은 금액대가 이것보다 좀 더 높죠?
솥불보다는 가격이 높으세요.
네. 아, 좀 더 높아요.
네. 그 요즘은 추세가 너트라는 소재를 많이 쓰세요.
음, 네.
나무, 나무 소재예요.
네.
요것도 숨을 쉬는 자연 그대로인데 요거는 염색이 가능해서 양복의 칼라에 맞춰서 염색을 써서 많이 쓰세요.
음, 그럼 이걸 염색하게 되면은 숯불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요렇게 나무 무늬가, 무늬 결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올해는 너트 소재를 많이 쓰세요.
네. 네, 지금까지 전문가님 모시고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 저희가 실제로 거래하는 대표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좀 세세하게 잘 알려주셨고, 아, 그리고 이제 소매, 도매를 전부 다 하고 계시니까 집에 혹시 정장이 있는데 단추가 너무 별로다 그러시면은 제가 전화번호 이쪽 남겨드릴게요. 예, 또 엄청 저렴하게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하셔서 구매하시면 되시고, 아, 여기 업체는, 아, 에스엔지, 에스엔지라는, 예, 곳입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